자, 산악을 평지처럼 달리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대단합니다. 자, 힘 한번 해주시다, 런크리아! 자, 왔습니다. 회장님, 오늘 무슨 행사입니까?
네. 거마산 트레일런이라고요. 작년부터 야심차게 시작했던 대회고요.
예.
올해 2회째입니다. 구간이 작년보다는 좀 길어졌는데 올해 조금 더 저기 소래산까지 해가지고 조금 더 늘렸습니다.
예. 아, 예. 아, 성공적인 대회 되시기 바랍니다.
올해도 이렇게 전폭적인 지지를 해준 RunRunTV 사장님 감사드립니다.
예, 세계 3대 TV예요.
예, 맞습니다.
예.
<laughs> 단결 힘!
오늘 거마산 트레일 런 있습니다.
128번 선수.
예, 128.
잘 뛰세요.
예, 인천 그림.
예. 오늘 거마산, 성주산, 소래산 트레일런 대회가 진행되는 현장입니다. 자, 거마산, 성주산, 소래산 3산종주 트레일런이 시작이 됐습니다. 오늘 선두로 달리고 있는 선수들 훌륭합니다. 아, 이 선수들은 오늘 입상을 목표로 달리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거마산으로 진입을 합니다. 오늘 대회 조직위원장님, 오늘 이 코스 잠깐 설명 좀 해주시죠.
요거는 인공의 명상 코스로 거마산, 성주산, 소래산, 삼산을 돌아오는 코스입니다. 따봉입니다.
아로달 선수들, 와, 무대기로 입상하려고 하네요. 이야, 아로달 선수들 뭐 아로달에서 훈련하더니 오늘 거마산 트레일런 대회 입상하러 왔네. 어이, 우리 우마왕 선수 지금 여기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저 앞에 가 있어야 되는데.
아로달 선수들이 이를 갈고 왔는지 그냥 못 쫓아가겠습니다.
에? 예.
아주.
그래요?
아유.
아, 오르막 거침없이 산악을 평지처럼 달리고 있습니다. 거마산을 오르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녹음 무거진 시원한 산속을, 아, 정말 좋습니다. 거마산 정상 100m 남았습니다. 자, 거마산 정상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거마산 정상입니다.
아, 너무 힘들고요. <laughs> 처음 트레킹을 해봤는데 아, 만만치 않네요.
예. 아, 지금부터는 뭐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성주산 거쳐서 소래산까지.
아, 그래요?
자, 천천히 잘 뛰세요.
네.
완주하시고.
알겠습니다.
자, 네.
화이팅!
어유, 독립군 완추형님.
예.
거마산 정상. 어떠세요?
아주 좋습니다.
예.
뭐 그래도 화대종주 산악 마라톤, 불수사 도복 산악 마라톤 완주한 완추 아닙니까?
예. 아, 예. 아, 예, 예.
오늘 순위 안에 들겠습니다. 힘!
이 선수도 왔네.
머리가
자, 왜 이리 헥헥거려?
아, 오랜만에 뛰니까 너무 힘듭니다.
말을 못하네. 예, 자.
아무튼 완주하겠습니다.
자, 갑시다.
예, 알겠습니다.
자, 하, 아, 우리 송낙걸 선수도 오늘 참석하시고. 자, 산악을 평지처럼 달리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대단합니다. 후! 자, 힘 한번 냅시다, 그래. 자, 좋습니다. 자, 해! 멋집니다. 아, 특전사 담벼락을 타고 달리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화이팅!
이분들 뭐 다시 지금 특전사 입대해도 전투력 발휘하는데 전혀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아하, 대단합니다.
아, 뛰면서 야, 말씀도 하시고 심폐력 짱이십니다.
자, 우리 불차 조직위원장님, 아, 역시 멋집니다. 이제 성주산으로 곧 진입하겠습니다. 지금 통과하는 곳은 구공수 특전여단 정문 앞을 통과하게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구공수 특전여단, 안 되면 되게 해라. 아, 멋진 구호입니다. 선수 선수들. 우리 세호 감독님 지금 현재 마스터즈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아라달 선수들이 선두권을 유지하며 달려오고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이제 성주산 정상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성주산입니다. 자, 성주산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선수들이. 야, 성주산에 오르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지치지 않고 뛰고 있습니다. 자, 갑시다. 자, 네. 아, 그 전에 한참 뛸 때는 뭐 여기 진짜 소래산 특전사 담벼락 날라다녔습니다. 아, 다시 또 운동을 해서 몸을 좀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오늘은 러너스클럽 거마산, 성주산, 소래산 트레일런 대회에 참가해서 달리고 있습니다. 현재 거마산과 성주산을 통과하고 지금 구예단 울타리를 돌아서 소래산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역시 산을 뛰는 게 힘들지만 즐겁습니다. 아, 거마산을 성주산에서 내려왔고요. 이제 소래산 정상까지 800m 남았습니다. 자, 선두권 선수들이 달려오고 있습니다. 소래산으로 올라가는 길 엄청난 급경사 오르고 있습니다. 아, 라떼 같은 소리지만 예전에는 여기도 안 쉬고 뛰어 올라갔었습니다. 지금도 힘만 안 들면 뛰어갈 텐데. 자, 이제 우턴하면 소래산입니다. 저 앞에 100m만 올라가면 이제 소래산 하늘이 열렸습니다. 소래산 정상 50m 전방 제 30피 소래산 정상에 거의 다 왔습니다. 소래산 정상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소래산 정상입니다. 선수들이 이제 속속 소래산 정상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아, 속속 도착하고 있는 선수들이. 네, 좋습니다. 컨디션 어떠세요?
괜찮습니다. 아직 더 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네.
이제 다 왔습니다. 이제 계속 내리막 평지 끝입니다.
네.
자, 화이팅!
인천 엉클 힘!
마지막 죽음의 계곡이 아주 아주 죽음의 계곡이었지만 그걸 극복했습니다.
예. 짜릿하죠?
예, 역시 저는 엘리트 그룹인가 봅니다.
아, 맞습니다. 예, 빨리 가십시오.
예.
예, 좋습니다.
예.
아유, 우리 소나무 이파리 형님. 이야, 살아계시네.
아, 이 소래산이 산이야 이게?
그렇죠.
아유,
앞마당이죠 뭐. 자, 포크맨 선수. 아, 멋집니다. 자, 송래골 선수 소래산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헤헤헤헤.
아, 힘들어요. 오랜만에 왔더니.
오랜만에 왔더니.
네, 운동을 좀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소래산 와가지고 좀 소래산 좀 자주 뛰세요.
그래요.
예, 자, 화이팅.
하세!
자, 선수들 소래산 정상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멋집니다. 너무 무거진 소래산. 아, 눈도 마음도 시원합니다. 왔습니다. 자, 계단도 평지처럼.
화이팅.
아, 역시 산은 좋습니다. 많이 끌려 나왔습니다. 우측 소래산을 거쳐서 이제 내려와서 공수부대 방향으로 갑니다. 자, 삼산 종주를 끝내고 골인 지점을 향해 달려가는 선수들입니다. 멋집니다. 아, 전혀 지친 기색이 없으십니다.
아, 된다.
아유, 대단하십니다. 아, 삼산을 뛰고도 거침없이 달리고 있습니다. 자, 주자들이 골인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골인하고 있습니다. 아, 기자분들이 많이 나오셨네. 네? 자, 인천대공원 호수에 분수가 가동이 됐네요. 멋집니다. 여기는 인천대공원 호수입니다.
I watch walk while you were sleeping. Don't got no walls to keep you. You got someone else's dreams. Wake, wake up call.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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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get so loud, the sun is creeping. Wake, wake up call.
I watch what while you were sleeping. Don't got no walls to keep you. You got someone else's dreams. Wake, wake up, call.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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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get so loud, the sun is creeping. Wake, wake up, call. I watch what while you were sleeping. Don't got no walls to keep you. You got someone else's dreams. Wake, wake up, call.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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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get so loud, the sun is creeping. Wake, wake up, call. I watch what while you were sleeping. Don't got no walls to keep you. You got someone else's dreams. Wake, wake up, call.